이번에 그 셧다운 기간이 좀 길어져서 이번 주에 고용보고서 발표가 취소가 됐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고용보고서가 나오고 흔들리는 그림들이 나오면은 아, 금리 인하의 분위기로 다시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요렇게 이제 만들어지고 우리가 기대하는 어, 금리 인하 가능성이 다시 높아지는 요런 시나리오가 좀 좋을 텐데 지금은 그런 부분들이 안 돼서 동결에 대한 얘기들이 어, 일단은 좀 더 짙어지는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일단은 금리 인하가 된다라고 하면은 제약 섹터한테는 충분히 긍정적인 이슈가 되는 거는 맞아요. 그리고 뭐 성장주들, 그다음에 뭐 그 안에서는 이제 제약 섹터들도 항상 부각을 받아왔었는데 최근의 흐름들을 보면은 조금 좀 느낌이 달라졌어요. 색깔이 움직임이 좀 달라졌죠. 지금은 이제 금리 동결이, 금리 인하가 늦춰진다라고 하면서 거기에 차익 매물의 타겟팅을 받는 거는 에이아이 종목으로 좀 많이 가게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금리 동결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제약 섹터는 같이 좀 힘을 빼도 되는 그런 상황인데 의외로 이제 에이아이 쪽에 타겟팅이 되면서 그쪽에서 나오는 수급들이 오히려 제약주들로 가게 되죠. 그러니까 지금의 상황은 오히려 이제 뭐 금리 동결 얘기가 나오면서 뭐 반도체 종목이라던가 에이아이 종목들이 좀 주춤해지는 그림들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거기에 대한 수급이 오히려 제약 섹터로 쏠리는 그런 현상들이 요즘 시장에서는 충분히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쪽 안에서 우리가 오늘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기대치만큼 상승률이 나오진 못했는데 그런 이제 뭐 횡보세라던가 지지부진한 그림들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어 제약주 쪽으로 최근에는 오히려 어 수급이 더 강하게 이동을 하는구나. 이런 것들도 우리가 지금 시장의 흐름으로 캐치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포인트로 한번 기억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다음에 이제 아래쪽에 보시면은 뭐 시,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거 있죠. 십이월 달에 금리 인하가 되면은 단기적으로 더 좋겠지만 금리 인하가 꼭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요거는 시간의 차이이기 때문에, 그리고 동결에 대한 리스크들은 증시에 십일월, 십일월 달에 이미 또 반영이 됐죠. 그래서 그리고 십이월 달에는 양, 양적 긴축이 또 종료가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크게 이제 뭐 시장의 뒤틀림과 아니면 뭐 기술주들, 성장주들의 몰락 요런 것들을 크게 우려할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또 같이 짚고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지금은 금리의 정책 방향이 시간의 차이지만 방향성 자체는 인하 쪽으로 계속 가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보면은 과거에 또 금리가 인하가 됐었던 요 사이클 안에서 항상 부각을 받았었던 제약주들은 어, 눈을 여겨, 눈여겨봐야 된다. 근데 이제 제약주들이 요즘에 관세 리스크도 이제 벗었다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뭐 트럼프의 약가 인하 관련된 내용들도 리스크로 받는 기업들도 소화가 다 됐고 오히려 이제는 수혜를 받을 수 있을 만한 기업들이 떠오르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그럼 이제 다음, 자, 이제부터 화면 뉴스를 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좀 중요한 내용들인데 지금 시월 중순, 십일월 달에 외국인들의 매도가 계속 이어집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아쉽지만 외국인의 매도 물량들이 상당히 좀 많이 나왔죠. 외국인들이 이달에 십조 이천백이십구억 원을 순매도를 했는데 반도체를 팔고 어, 바이오를 담았다. 이런 이제 뉴스들이 나옵니다. 요건 이제 통계치로 나오고 있는 거죠. 십조를 팔아치우더니 이거는 사야 외국인들이 쓸어 담은 종목들이 뭐가 있을까? 외국인들이 뭐 어떤 종목들을 매도를, 아, 매도를 많이 한 다음에 어떤 종목들을 매수를 많이 했을까? 요런 것들을 보면은 자, 십일월 달에 외국인들이 많이 사들인 종목, 일단은 헬스케어 업종에서 매수세가 가장 많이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삼천이백구십억 원, 그 다음에 이수페타시스, 이수페타시스 요즘에 좀 잘 가, 잘 갔죠. 그 다음에 엘지씨엔에스, 엘지화학, 그 다음에 에스케이바이오팜도 있습니다. 천백칠십억 원에 또 외국인 순매수가 나왔고, 셀트리온을 겁나게 매수를 했다. 이렇게 또 얘기가 이제 데이터로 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메인 수급들의 이동이 어디로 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좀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강조를 드렸었던 내용 중에 하나가 제가 요즘에 그 미증시 안에서도 어, 수급의 이동이 <clears throat> 확실히 보여지고 있다라고 어, 많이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그 최근에는 뭐 나스닥 지수도 좀 흔들리는 그림들이 나왔었고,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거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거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생각보다 많이 이제 조정이 나왔어요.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최근에 어 이제 미증시 안에서도 꾸준하게 오름세를 보여주고 있는 지수 차트를 보면은 요거는 나스닥 생명공학 차트라고 해가지고 이제 헬스케어, 제약, 바이오 업종들 요런 것들로 이제 꾸려져 있는 지수 차트가 되겠죠. 최근에 상승세가 상당히 무섭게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에 만들어 놨었던 전고점을 돌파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물론 어제는 좀 내리긴 했지만 어, 지금 추이가 상당히 강력하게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최근에 일라이릴리라는 기업도 어, 미국에서는 막 신고가 랠리를 보여주면서 어, 상당히 또 매력적으로 좀 다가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제약주들의 반격이 확실히 우리 증시 안에서도 외국인들이 제약 섹터를 많이 사고 있는데 미증시 안에서도 제약기업들의 흐름들이 상당히 좀 좋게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 한번 볼게요. 자, 외국인들이 사들인 종목 셀트리온 보이시고, 그다음에 에스케이바이오팜도 보입니다. 자, 여러분들 에스케이바이오팜은 어, 제가 우리 방송 통해서 소개를 해드렸었던 종목이죠. 에스케이바이오팜 어, 그리고 제가 정보방 안에서도 한미약품, 그다음에 에스케이바이오팜도 제가 지속적으로 강조를 드리면서 잘 가지고 가십시다라고 강조를 드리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 실시간으로 받고 싶으신 분들, 매수 가격 이런 거 이제 제시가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아래 큐알코드 나가고 있죠. 어, 방송 끝나면은 늦으실 수 있으니까 지금 빨리 들어오세요. 어, 제가 한미약품 때도 그랬고 에스케이바이오팜도 그렇고 제가 이제 이런 좋은 종목들 많이 소개를 해드리면서 지금도 뭐 좋은 수익들이 나고 있죠. 자, 근데 에스케이바이오팜도 우리가 한번 어, <clears throat> 보고 넘어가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팜은 어, 외국인 매수세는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지금 들어오고 있는 어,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뭐 외국인의 순매수가 연속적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시장이 흔들리고 그다음에 십일월 달에 깨지고 그런 상황 안에서도 추세는 상당히 안정적이죠. 일단은 그리고 최근에 만들어놨었던 전고점 부근이 오십이 주 신고가를 또 깬, 그 뚫고 올라가는 그림들이 보여졌다라는 거. 그다음에 월봉상 차트 안에서도 제가 좋아하는 바닥에서 박스권을 위쪽으로 돌파하는 시세가 보여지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한번 이제 기억을 하셔서 지금 뭐 이제 늦지 않은 것 같아요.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 매수 준비를 좀 잘 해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다음에 같이 또 준비를 하고 계신 분들은 요거 돌파 기대하면서 차분하게 잘 가져가 보면 어, 좋겠다라는 의견을 다시 한번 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에스케이바이오팜도 보고, 자, 그다음에 제약시장 안에서 이슈들을 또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어, 에스케이바이오팜, 어, 요거는 이제 제가 강조드렸던 삼 분기 역대 분기 최대 실적, 어, 그다음에 엑스코프리 뇌전증 치료제죠. 요게 이제 연매출 칠천억을 눈앞에 두고 있다. 요런 것들 뭐 다 좋아요. 근데 실제로 요즘 우리 제약시장 안에서 좀 대기업들을 본다라고 하면은 물론 뭐 알앤디 위주로 하는 그런 소형주들 말고 그다음에 이제 실적을 좀 뽑는 요런 제약 섹터들을 보면은 최근 들어서 역대급 실적이라는 키워드를 달고 실적 발표를 하는 제약 기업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던 에스케이바이오팜도 그렇고 우리나라의 뭐 가장 큰 대장이라고 한다면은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되겠죠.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창사 이래 최대 실적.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매년 또 이제 성장을 하면서 좋은 성과들을 좀 내고 있는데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지금은 분할 이슈 때문에 거래가 정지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리고 이제 오는 이십사일 날, 어, 거래가 이제 재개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뭐 중, 내용들을 담아놨죠. 음, 순자산가치 기준으로 해서 육십오 대 삼십오 비율로 씨디엠오 법인이랑 시밀러 법인이랑 이렇게 해서 이제 좀 그 나눠지게 되는데 최근에 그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이 씨디엠오, 어, 경쟁력이 글로벌의 거의 뭐 top 수준이라고 이제 평가를 많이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글로벌 이제 최고의 수준이다 이렇게 평가를 받으면서 일단은 지금 제약바이오 섹터의 분위기는 올라가고 있고 지금 분위기를 타야 될 수 있는, 그다음에 탈 수 있는, 이끌고 갈 수 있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지금 멈춰 있단 말이죠. 근데 이 재개가 얼마가 남지 않았고 증권가 안에서도 지금 어, 가치가 뭐 충분히 더 상승할 여력이 많이 남아있다라고 이제 평가를 합니다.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까지 또 다시 재개가 되면서 분위기를 끌어주는 움직임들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제약 섹터에 뭔가 좀 더 확신이 어, 또 투자 심리를 더 강하게 이끄는 그런 좀 모멘텀으로 작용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번 보시고요. 최근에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 이슈도 뭐 괜찮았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추가적으로 최근에 뭐 에이비엘 바이오도 어, 수주 이슈가 터져가지고 뭐 상한가도 나오고 또 급등도 나오고 그런 상황이었는데 에이비엘 바이오도 추세가 안 깨지고 여전히 뭐 위쪽을 막 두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증시의 제약 섹터 안에서 상징적인 의미를 부여할 수 있을 만한 이런 기업들이 여전히 또 좋은 위치에서 제대로 살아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어, 우리나라 시총, 코스닥 시총 일 위 알테오젠이라는 기업도 최근의 흐름을 보면은 막 위쪽으로 계속 두들겨요. 어, 시총 그 일 위 기업이 계속해서 또 신고가를 두드린다라던가 신고가의 행진을 계속 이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같은 업종 내에 다른 종목들의 분위기도 충분히 끌고 갈 수 있을 만한 자극적인 모멘텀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은 제약 섹터의 분위기가 확실하게 올라가고 있어요. 어, 확실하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제약주들을 지금은 담아야 돼요. 없으면 담아야죠. 없으면은 매수를 해야 되고 충분히 더 추가 성장이 가능한 이런 섹터이기 때문에 다만 알테오젠을 지금 사라고는 저는 못할 것 같아요. 아니면 뭐 최근에 뭐 가장 빠르게 올랐었던 제약주들 시총 상위 종목들 있죠. 에이비엘 바이오 지금 어떻게 사라고 합니까? 아니면 뭐 보로노이 이런 종목들도 앞으로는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지만 충분히 지금은 많은 상승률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럼 이제 우리는 덜 올라간 종목들, 바닥에서 안정적으로 매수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종목들을, 아니면 이제 외국인의 주포들을 같이 따라갈 수 있는 종목들, 이런 것들을 봐야 되는데 앞서서 우리 뉴스 기사 뭐 봤었죠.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서 십일월 달에 가장 많이 매수를 담은 기업이 어디? 바로 셀트리온. 자, 셀트리온은 좋은 내용들이 좀 많이 있죠. 셀트리온이 어, 최근에는 또 한번 급등 사례들이 나오면서 <clears throat> 이제 뭐 유럽 시장 안에서 뭐 처방 일 위를 기록을 했다. 그다음에 여전히 또 이제 좋은 상황이다. 이런 것들이 이제 부각이 됐죠. 처음 나온 뉴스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제약주의 분위기가 올라오고 하다 보니까 기존에 있었던 뉴스들 막 다시 부각을 시키면서 주가의 상승에 모멘텀이 되고, 그러니까 약간 좀 명분을 더하는 그림들이 보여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일라이 릴리의 공장을 인수받아서 미 당국의 승인을 받아서 칠천억 원을 이제 추가로 투자를 한다. 자, 그다음에 한국과 미국에 오 점 사조 투자하면서 먹는 비만약도 개발을 할 거다. 지금 뭐 비만 치료제가 워낙 또 그 핵심 브렉, <clears throat> 블록버스터급, 어, 그 의약품으로 이제 떠오르고 있다 보니까 셀트리온도 거기에 이제 동참을 하겠다라는 내용들이 나오고, 그다음에 생산력은 확대가 됐고 신약 개발에 또 속도를 내겠다. 이거는 이제 셀트리온의 그 서정진 회장이 어, 인터뷰를 통해서 이제 얘기를 한 내용들이죠. 그 다음에 미국의 공장 인수가 어, 완료 즉시 증설이 될 것이다. 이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증권가 안에서도 국내 투자는 또 지속하고 있고 알앤디는 또 가속화되고 있고 사 분기 실적 turnaround까지 예고가 되고 있다. 그래서 상당히 또 기분 좋은 어, 뉴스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 셀트리온 어, 차트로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셀트리온 이천이십 년도에 매출액 확인하시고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매출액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 이천이십사 년도 매출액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조 오천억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도는 사 분기 실적이 아직 안 나왔죠. 그래서 연간 실적이 정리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예상치를 가지고 추정치로 이제 발표를 하는데 이번에는 이제 사조를 넘어가는 뭐 굉장히 좀 좋은 액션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도 꾸준히 상승을 하는데 이천이십오 년도의 기대치는 매출액의 상승보다는 영업이익의 상승치가 더 강하게 어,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그동안에 진짜 지겹게 안 갔어요. 그죠? 셀트리온 주주분들은 어, 진짜 갈듯 말듯 하면서 바닥에서 횡보를 굉장히 오랜 기간 했죠. 근데 지금 좋은 뉴스들은 모멘텀은 더해지고 있고 업종의 분위기는 올라오고 있고 실적도 확인했고 영업이익은 두 배 점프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이제 바닥에서 거래량 늘리면서 액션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닥에서 저가 메리트가 있는 종목은 저는 셀트리온이 지금 상당히 어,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지금 막 자극적으로 움직이는 중소형 종목이라던가 올라가고 있는 뭐 이런 종목들보다는 속도는 느릴 수는 있어요. 다만 얘도 이제 한번 분위기를 받고 액션이 한번 나온다라고 하면은 과거 사례들을 보세요. 월봉 하나에 칠십 퍼센트씩 올라가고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올라가는데 몇 달 사이에 이제 완성이 되는 그런 과거의 사례들이 있죠. 숨고르기가 상당히 오랜 기간 기-, 길었기 때문에 한번 흐름 들어오고 탄력 들어오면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올라갈 가능성이 저는 충분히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외국인들이 좋아하는 지금 셀트리온도 한번 체크를 해봤고요. 제가 그 외에, 어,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매수하고 있는 제약바이오 바닥 종목 이렇게 이제 또 이제 써놨는데 셀트리온, 그다음에 에스케이 바이오팜 요것도 이제 체크를 했죠. 그다음에 동아 에스티, 그다음에 한올 바이오파마, 에스티팜 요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요것도 하나씩, 어, 차트, 그다음에 수급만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저는 이 중에서 동아 에스티가 음, 잘하면 요거 내일 튀겠는데 라는 생각을 좀 하거든요. 시장에 변수만 없다라고 한다면은 조만간 이거 뭐 적어도 다음 주 초에는 한번 튀겠는데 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최근에 이제 매물대들 소화하면서 오늘 양봉을 좀 예쁘게 만들어 놨죠. 기술적인 흐름들도 저는 충분히 좋게 흘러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동아에스티의 최근 수급들을 보면은 이렇게 꾸준하게 외국인의 순매수가 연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이런 그림들이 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이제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한올 바이오파마도 요즘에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연속적으로 들어오죠. 연기금 쪽에서도 매수를 하고요. 그 다음에 한올 바이오파마가 최근에는 좀 변동성이 조금 세졌어요. 그래서 아직은 뭐 이제 바닥권의 위치는 아니지만 위쪽을 계속 두드리고 이제 뭐 하락할 때도 이제 좀 액션이 세게 나오고 반등할 때도 이제 다른 종목들보다는 좀 세게 나오는데 지금은 분위기를 위쪽으로 올리고 있죠. 그래서 과거에도 이제 요거는 같이 봤지만 지금 충분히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또 에스티팜 요 종목도 외국인의 순매수세가 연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그런 기업이니까 에스티팜은 외국인의 순매수, 개인들의 순매도가 뭐 굉장히 대조적으로 좀 보여지는 그런 기업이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 보시고 제가 이거를 이제 뭐 종목들을 지금 수급 위주로 좀 보여드리고 많이 오르지 않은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 그다음에 실적의 기반이 잘 만들어지고 있는 이런 기업들 위주로 어, 오늘 이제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다 메모를 해두시고요. 제가 특히나 이제 강조드렸던 종목들은 어, 더 크게 좀 눈여겨보시면서 어, 여러분들이 지금 제약주를 준비해야 되는 이유 어, 그런 것들 기억하시면서 잘 어, 체크를 좀 해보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서서 보셨다시피 제가 뭐 에스티팜도 그렇고요. 그다음에 뭐 동아에스티도 지금은 뭐 제 정보방에서 같이 매매하시는 분들은 어, 빨간불이 이미 뭐 켜져 있는 그런 상황이죠. 아직은 수익이 막 터지진 않았는데 아래쪽에서 잘 준비를 해서 또 수익을 잘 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 정보방은 어, 지금도 열려 있는 상황이고 실시간으로 제가 오늘 제시드렸던 종목들 안에서 어, 흔히 말하는 차트의 맥점이 보이는 종목이라던가 아니면 당일 이슈가 더 세게 들어올 수 있는 종목이라던가 아니면 매수의 기회가 더 좋게 나와서 관심 종목으로 볼 수 있는 기업들, 이런 것들은 제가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안내를 해드리니까 들어오셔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십일월 달에는 시장이 좀 많이 흔들렸죠. 그리고 제가 그 당시에는 너무 급락이 나오는 시장 안에서는 뭐 무리하게 종목 추천을 하고 그러진 않았는데 좋은 시장 안에서는 또 좋은 종목들도 많이 추천드리고 또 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 많이 소개시켜드리면서 어, 여러분들의 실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게 또 열심히 또 전환을 시켜드려야겠죠. 제가 그 종목들마다, 그러니까 이제 시장이 흘러감에 따라 그 시기마다 종목들의 그 혹은 이제 업종 간의 사이클이 좀 잘 맞아 떨어져야 우리가 수익을 잘 가져가게, 가져가게 되죠. 그래서 정보방에서도 함께 했었던 내용들이기도 한데 이번에는 제약주로 좀 큰 수익을 한번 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시월 달에는 뭐 반, 구월 달, 시월 달에는 반도체로 많은 수익을 드렸었고 시월 십일 날 한미반도체, 그다음에 매수 범위 이렇게 이제 잡아드렸었죠. 한미반도체는 단기간 안에 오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요런 좋은 타이밍도 나왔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차 전지가 시작하는 시기 안에서는 제가 에코프로 비엠, 그 다음에 뭐 엘지엔솔, 그 다음에 뭐 코스모 신소재 등 소개를 시켜드리면서 이 종목도 좋은, 어, 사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 사례가, 어, 잘 터졌었던, 어, 그런 기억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제약 섹터 쪽에서 지금 종목들을 세팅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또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많은 분들이 또 함께 하시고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또 앞으로 미래에 일어날 또 좋은 수익들, 저는 제약바이오의 장점이 변동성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떻게 보면 단점이 될 수도 있겠죠. 고점에서 잘못 잡으면은, 어, 쉽게 꺾일 수 있는 종목인데, 저점에서 제대로 잡아서 터진다라고 하면은 다른 어떠한 업종보다도 백 퍼센트 이상의 세 자리 이상의 수익률이 가장 잘 터지는 업종이 저는 제약 섹터라고 생각을 해요. 제약주에는 지금 물이 들어와 있고 왜 매수를 해야 되는지는 제가 충분히 설명을 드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이, 어, 참고하셔서 좋은 종목들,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에 또 공감이 된다라고 하신다라고 하면, 어, 같이 또 준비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정보방 안에서 또 좋은 결과치를 같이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